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방송된 한일 탑 십 쇼에서 김다현의 한마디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떻게 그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관객을 울리고 수백만의 시청자들에게 전율을 낼 수 있었을까요? 그날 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감동의 순간과 그 뒤에 숨겨진 논란의 이야기를 파헤쳐 봅니다. 화려한 무대와 반짝이는 조명이 비추는 가운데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뜻깊은 말을 전했습니다. 감정을 눌러 담은 그 한마디가 스튜디오를 채운 관객들의 가슴을 뛰게 하고 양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발언은 일순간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닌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대사로 무대에 섰고 자신의 심령과 젊은 세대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와 일본 가수들과의 만남은 한류 재팬의 경계를 넘나들며 문화적 소통을 이끌었으나 예상치 못한 갈등과 오해를 낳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학창 시절을 회상하며 어려웠던 성장 과정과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지만 그 과정에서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개인의 아픔을 지나치게 노출했다며 불편함을 표했고, 이에 김다현은 젊은 세대에 미칠 영향을 생각해야 한다며 방송 중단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엠비엔 한일 탑 십 쇼는 매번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과 기대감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번 주 방송은 그야말로 전율을 느낄 만큼 흥미진진했습니다. 김다현과 전유진, 두 젊은 트로트 스타의 무대에서의 장난스러운 티키타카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다현은 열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뚜렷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엠씨 대성은 그녀와 그녀의 어머니 전혜란 씨를 무대에 초대해 특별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가 김다현이 사춘기를 겪으며 이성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소문을 언급하자 분위기는 순식간에 고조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장난스럽게 김다현이 최근 남자친구에 대해 자주 얘기한다고 덧붙이며 모든 이들을 폭소케 했습니다. 김다현은 그에 대해 제가 무슨 잘못을 한 건가요? 라고 반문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전유진은 그치지 않고 김다현이 어떻게 좋은 친구가 되는지, 심지어 이성 문제에 대한 조언을 어떻게 하는지 폭로했습니다. 이에 당황한 김다현은 제발 카메라 좀 꺼주세요 라며 소리쳤고, 이 순간은 무대 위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이 재미있는 교류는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친밀감을 드러내며 그들의 자연스러운 호흡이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왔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현과 전유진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무대를 장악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을 보여주며 우정의 소중함과 청소년기의 다양한 경험을 진솔하게 나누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젊은 세대가 겪는 고통과 성장의 아픔을 유쾌하게 풀어내는 예시가 되었습니다. 김다현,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많은 이들이 소름 돋는 감동을 경험할 것입니다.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그녀에게 거는 기대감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았습니다. 과거에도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준 그녀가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할지 많은 이들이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엠씨 신동엽이 예고했듯이 김다현의 발언은 단순한 말이 아닌 그녀를 위해 규칙을 변경할 정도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김다현이 무대에 섰을 때 그녀의 표정에는 잠시 망설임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그 깊은 숨을 내쉰 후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동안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고 특히 한국과 일본 사이의 아름다운 우정과 이해를 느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를 빌어 두 나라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미래를 위해 함께하고자 합니다. 이 말은 마치 전기가 흐르는 듯한 강렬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진솔한 마음이 담긴 발언은 순식간에 무대와 관객석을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심지어 일본 참가자들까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한 일본 가수는 김다현의 말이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을 울렸다라며 우리가 언어는 다르지만 마음은 하나라는 것을 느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한국과 일본 사이의 따뜻한 소통과 이해의 장으로 거듭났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방송 말미에 김다현의 발언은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이제 그녀를 위해 룰을 바꿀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이며 그녀의 진심 어린 마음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일본 탑십쇼는 이렇게 가벼운 농담과 깊은 감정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김다현과 전유진의 활기 넘치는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이 두 트로트 스타가 어떻게 그들의 재능을 발휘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우정을 더욱 깊게 쌓아가는지를 지켜보는 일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인생의 소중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방송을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김다현과 전유진의 멋진 순간들을 기대해보며 그들의 이야기가 계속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두 사람의 조화로운 케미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띠며 한일 간의 문화적 차이와 정체성 문제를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의 팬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이 양국 간의 문화 교류를 통해 더 큰 일을 이끌어내기를 바라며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공식 입장을 내며 방송의 취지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김다현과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 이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각각의 경험과 감정을 나누며 무대를 통해 관객들과 깊은 교감을 형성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진솔한 대화와 유쾌한 장난을 보며 그들 사이의 우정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기반 위에 세워진 것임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방송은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장벽을 허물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김다현이 전한 메시지는 양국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진정한 소통의 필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방송 제작진은 향후 더 나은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결국 한일 탑 십 쇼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문화적 소통과 이해의 장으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전해줄지, 또 어떤 감동의 순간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큽니다. 김다현과 전유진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그들의 우정은 계속해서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이 특별한 여정을 함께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 기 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